예, 436입니다. 뿅. 아주 옛날 찬양이네요. 들어오라 지성소로 어린 양의 보혈로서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와 보좌 앞에 어이구, 음정 왜 이러냐. 들어오라 지성소로 어린 양의 보혈로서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와 보좌 앞에 경배하세. 왕의 왕 주께 거룩한 손 들고 경배 주님께 경배 주님께 경배해 경배 주님께 경배 주님께.
아버지, 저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 앞에 나아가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주 앞에 서고 또 하나님 우리를 영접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녀로서 이 땅에 살고 오늘도 기도하는 것 당당하게 구하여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명 한 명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보내주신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것을 뒤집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몇 가지 우리가 뚫고 나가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답이 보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삶에 개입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믿음으로 우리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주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특별히 정치에 개입하여 주시길 바라고 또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열왕기 하를 보시겠습니다. 네. 몇 장이요? 예, 열왕기 하 13장. 예, 찾으셨나요? 예. 13장 14절부터 예, 조금만 보시죠. 예, 14절부터입니다. 시작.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예, 여기까지 예, 읽겠습니다. 예, 참 이게 어려운 구절이었죠. 예, 이제 목사님이 이제 구약시대 잘못된 걸 얘기하시다 이 대목이 나왔는데, 예, 그 뭐랄까, 이 왕이 참 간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뒤에 목사님 얘기하셨듯이 이 지금 하나님 원하시는 것, 선지자가 원하는 게 있었는데 그걸 못하고 그냥 아주 너무 소극적으로, 예, 믿지 않았는지 어쨌든, 예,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스라엘이 이제 이 두 선지자 이후에 이제 왕이 이제 망하죠. 이제 <laughs> 지금 이제 14절에 보시면 이제 왕이 선지자를 붙들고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네.
이 표현은 언제 처음 나오냐면 엘리야가 죽을 때 나옵니다. 예, 엘리야가 죽을 때 이제 엘리사가 끝까지 쫓아가다가 엘리야가 이제 병거를 타고 이제 바람을 타고 쭉 올라가는데 거기를 대고 엘리사가 이제 소리를 지르죠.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자, 무슨 뜻이냐면 엘리야 한 명이 기도해서 나라를 지킨 겁니다. 예, 군대가 그동안 이스라엘을 군대가 지킨 게 아니라 뭐 영웅이 지킨 게 아니라 엘리야 한 명이 기도해서 나라를 지켰던 거고, 지금도 그 다음도 마찬가지죠. 모든 능력이 엘리사한테 가고 엘리사 또 한 명이 이걸 하죠. 다른 성경에 보면 이제 적국의 왕이 이제 신하들을 모아놓고 얘기하죠. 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기겠냐? 백전백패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신하 한 명이 와서 그러죠. 엘리사가 있는 한 절대 안 됩니다. 엘리사는 왕이 침실에서 한 말도 다 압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셔서. 그러니까 쉽죠, 뭐. 엘리사가 왕한테, 자기 왕한테 가서 여기 매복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한마디로 다 이겼죠. 자, 여기서 알다시피 우리가 원래 생각하기에 이제 전쟁이나 이런 거 나타난 현상을 보면 그 원인을 해석하거나 이렇게 우리 과학적인 방법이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석을 하는데 그 하나도 맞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교회에서 배우는 건 뭐냐면 이 현상이 있고 실상이 또 있는 겁니다. 예, 현상은 이 물리적인 것, 과학적인 거고 실상은 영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이 영적인 것, 하나님과의 문제, 또 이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면 이게 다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교회 생활하면서 배우고 훈련하는 거 뭐냐면 이 실상에 집중하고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들 이거 보면 이제 막 되게 우습게 여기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제 80년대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때는 정말 70년대, 80년대 전쟁의 위협이 늘, 예, 김일성이 아직 살아있을 때구나. <laughs> 김일성, 김정은 이렇게 쭉 넘어가면서 전쟁의 위협이 나라에 계속 있었을 때인데, <clears throat> 중학교 때 선생님 한 분이 와서 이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이제 기도하시다가 이제 환상을 봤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전쟁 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던 때인데, 휴전선에 환상이 쭉 열리는데 휴전선에 공중에 천사들이 쭉 서 있고, 네, 나라를 지키고 있더랍니다. 그리고 한국은 몇 번의 전쟁의 위험이 있었는데 그걸 다 하나 그때부터 어떻게 넘어갔냐면 기도를 했기 때문에. 예, 성도들이 그때만 정말 그때까지만 해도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거든요. 이 나라 임종 <laughs> 삼각산에 청와대 뒤에 <laughs> 산에 많이 가서 기도. 근데 정말 많이, 삼각산에 많이 가서도 기도들 하고 기도마다 이 나라 지켜달라고, 이 나라 축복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하던 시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역사를 딱 보면은 해석들을 하죠. 이게 우리나라가 해방된 것도 마찬가지고, 예, 6.25 때도 이렇게 하나님 역사하신 걸 이렇게 쭉 보면 해석이 안 되는 장면들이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다 하나님이 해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화요일마다 기도하는데 이 나라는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이 여기까지 끌고 온 거고, 이 혼란과 이 어려움 속에서 기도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제 한국교회가 정신을 차리고 이걸 기도해야 됩니다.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한국교회는 이제 이런 걸 각성해야 됩니다. 예전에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들, 나라를 사랑했던 것들, 이걸 다시 한번 회복하고, 한 번 더 우리가 부흥 역사를 감당해 나려면, 제가 지금 주일날 이제 아이들하고 이제 나누고 있는데, 나라를 사랑해야 됩니다. 이 나라를 미워하고 저주하는 게 아니라 믿는 사람은 이걸 해야 되는 겁니다. 얘기 조금 드리면 이제 저는 이제 저희 러시아 선교를 오래 했었는데, 예전에 소련에 있던 이게 시베리아에 와서 이제 은혜를 받으면 자기 나라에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북한 탈북자들을 이제 많이 접할, 이 탈북자들에게 많이 접할 때가 있는데, 탈북자들이 은혜를 받고 거듭나면 어떻게 하냐면 다시 들어갑니다. 이게 맞는 겁니다. 자기 친척과 친지가 있고 자기 나라 민족을 사랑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기도하는 저희가 나라를 지키는 병거와 마병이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영적인 게 중요한 겁니다. 영적인 게 먼저 돼야 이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우리 삶에 이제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이게 주님과 해결하고 먼저 이게 영적인 걸 먼저 해결하시도록. 그러니까 여기서 좀 더 나가면 이제 영적 전쟁이 중요한 거죠. 이게 문제가 생기거나 누가 아프다 그러면 그거 뛰어다닐 때가 아니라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게 가장 빠른 길인 겁니다. 기도해서 이걸 해결하고, 그러니까 이제 엘리사가 이 앞에 죽기 전에 그 도단성에서 그러죠. 엘리사를 잡으러 왔는데 종은 안 보이니까 걱정하는데 엘리사는 걱정을 안 하죠. 왜? 하늘에 불병거가 더 많이 와 있거든요. 우리 편이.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영적인 걸 승리하시길 이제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문단으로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이제 우리나라 기독교가 이제 종교화가 많이 돼갖고 누룩이 많이 생겼죠. 그래서 목사님 들어주신 얘기가 뭐냐면 그 샘물교회 얘기입니다. 저도 이제 그 아이들한테 몇 번 그 얘기를 했는데, 설교하고 났더니 애들이 그때 너무 어릴 때 <laughs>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이제 아이들 데리고 샘물교회 바로 여기에요. 그 KT 옆에 다 같이 한번 가보려고 그랬는데 코로나가 터졌어요. 저기는 정말 성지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예. 이 21세기에 순교자가 나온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한국 교회는 영광을 알고, 예, 존중을 하고 가서 배우고 그래야 되는데, 저는 그때 이제 뉴스만 봤었는데 한국 교회도 난리쳤다고 하네요. 목사님 얘기 들어봤더니. 그러니까 그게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칭찬해주고 축복을 해줘야 될 교회인데 같이 이렇게 아닙니다. 그때 뉴스를 보면서 정말 뉴스만 보면 정말 때려 죽일 놈처럼 막 뭐라고 별 소리들을 다 하더라고요. 근데 실상 확인된 것도 아니고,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죽일 때 그 성경에 찾지 않겠습니다. 그 이제 성경에 보면 그때 그 제사장이랑 바리새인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로 알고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유대인들의 율법의 원래 뜻을 놓치고 누룩으로 돼갖고 이제 예수님 시대까지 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원하는 걸 놓치고 율법대로 율법대로 하다 보면 누룩이 돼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줄 알고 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도 똑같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에 필요 쓸데없는 게 이제 엄청 많아졌거든요. <laughs> 몇 가지 예를 들면, 제가 여기 계속 말씀드리는데, 우리 교회는 이제 안 그런데, 이제 다른 교회 안 가보셨죠? 다른 교회 가면 이제 어떠냐면, 여기를 못 들어가요. 예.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강대상을 구분해갖고, 평신도, <laughs> 그 얘기도, 근데 성도들이 못 오게, 예. 그리고 여기 신발 꼭 벗고 올라가고, 예. 여기 한번 올라가려고, 막 이렇게, 예. 그렇게 돼가는 겁니다. 그 종교라는 게. 그래서, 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한 교회에서 이제 부흥사 오셔. 이게 사실 이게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게 여기를 왜 높여놨냐면, 뒤에서 안 보이니까 그냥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쉬운 말로 강대상을 저기다 갖다 놔도 되고, 이게 없어도 되고, 예, 여기 가운데서 해도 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예, 근데 괜히 이걸 이렇게 막 이렇게 단!
제단 막 이렇게 이런 용어가 이렇게 나오면서 못 가게 하고, 그 다른 교회 가면 저기 슬리퍼가 있어요. 신발을 벗고 경건하게, 예, 아무나 못 들어가게. <laughs> 하루 이제 부흥사, 옛날 얘기입니다. 부흥하는데 부흥사가 여기 설교하다가 제가 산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강대상 기어 올라갔거든요. 뭐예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는데 저희 담임 목사님 나오는 거예요. 내려오세요. 부흥의 끝. 어디 경건하지 못하게 강대상에 기어 올라가서 이게 막 제단이 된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많아지고. 제가 이제 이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저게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그때 이제 송명희 씨 아시죠? 나 가진 점 없어 그 시를 쓰신 분인데, 그분이 시를 엄청나게 많이 써서 시집이 나왔는데, 그때 저도 시집을 사서 쭉 읽어봤거든요. 하나님이 엄청나게 많은 시를 주셨는데, 그 앞에 서문을 보는데 추천서에 어떤 분이 이 얘기를 쓰신 거예요. 이렇게 송명희 시인을 처음 만나갖고 자기가 쓴 시를 이렇게 주니까 자기가 받아보고 어떻게 했냐면 맨 처음에 펜을 들고 시를 읽기 시작했답니다. 왜 그랬냐면 그때만 해도 저 어린 젊은 어린 여자 처녀니까 시를 쓰다가 혹시 신학적으로 잘못된 게 있는지 내가 한번 체크해 봐야지. <laughs> 자, 근데 어떻습니까? 성령님과 교제하면서 쓴 시고 하나님이 준 시니까 그럴 리가 없거든요. 저도 이제 시집을 쭉 읽어봤는데, 야, 정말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자기도 모르게 율법적인 이제 프레임이나 이렇게 생겨서 이걸 따져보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근데 그때 서문 추천서를 쓰신 그분이 시를 읽고 엄청나게 회개를 했답니다. 아, 내가 주님과 교제하면서 이렇게 되는 건데 내가 이게 율법적이 돼갖고 이걸 따지게 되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가만, 이렇게 다 갔네. 예, 가만히 두면 사람이 이렇게 돼갑니다. 뭔가 잘잘못을 따지게 되고 남을 공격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러라고 부르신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은 폐해졌고 우리는 그 다음 복음과 자유를 이제 논해야지 되는 겁니다. 저희가 고등학교 때는 이런 사람들을 뭐라 했냐면 고등 바리새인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잘 안 쓰는데 그 당시에 바리새인은 율법을 갖고 있고, 한국교회가 이제는 복음과 신약 성경을 갖고 사람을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고, 이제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을 섬기는 예로 알고 하는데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정말 한국교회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게 이게 뚫고 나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위조 지폐 얘기는 아시죠? 예, 위조 지폐를 감별하려면 위조 지폐에 대해 공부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지폐가 어떤 건지를 공부해야 그걸 판별을 하는 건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방법이 없습니다. 진짜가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주님과 관계가 맺어져 있고 살아있는 신앙이 되고 주님과 돼야 이것도 분별할 수가 있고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예, 결론 어제 똑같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하고 깨어있고 늘 기도하고, 예, 이걸 아는 것만으로 중요치 않습니다. 예, 성령님이 조명을 해주셔야 되고 이것을 해석해 주셔야만 됩니다. 이걸 몰라서 지금 한국교회가 이렇게 된 게 아니거든요. <laughs> 너무 많이 알아서 된 거고, 살아있는 신앙이 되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순간순간 주님과 동행해야만 이걸 해결할 수가 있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고 정확한 답을 성령님 안에서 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말씀을 다시 나눠보았습니다. 정말 주님 가까울 때 다가와 가고 있는데, 정말 제가 젊을 때 걱정하고 기도했던 것들이 지금 실상에 다 와 닿았습니다. 하나님, 저희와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이 정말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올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우리 신세계교회가 발견될 수 있도록 정말 우리 살아있는 신앙 돼서 우리 그동안 떨어졌던 영혼들 챙기고, 우리 친척들 챙기고, 또 우리 감당해야 될 사명을 감당해내서 마지막 때 부흥의 교회에 담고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At the throne of our God, we gather.